안녕하세요. 패치노트 읽어주는 번지의 딸 연이브입니다. 이십일 시즌이 이제 이 주 정도 남았습니다. 현재 이십이 시즌 패치에 관하여 많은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십이 시즌에 변경될 경이방어구와 능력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헌터 경이방어구입니다. 바보 탐지기는 다른 경이인 적추적기의 능력을 기존 능력과 통합한다고 합니다. 현재 적추적기의 기존 능력은 대상에게 시각적인 표식을 남기고 표식을 찍은 대상의 생명력이 낮을수록 더 큰 피해를 주며 모든 무기의 공중효율 능력치에 약간의 이점을 주는 능력입니다. 적추적기는 앞서 말한 기존 능력이 제거됩니다. 이십이 시즌에는 능력으로 데미지를 주면 같은 속성의 무기 데미지를 증가하며 능력으로 데미지를 준 적을 다른 능력이나 같은 속성 무기로 처치 시 해당 속성 관련 수집물을 드랍합니다. 행운의 라즈베리는 기존 작동 방식 대신에 이온의 흔적을 획득하거나 충격받은 적에게 번개를 타격할 때마다 추가 수류탄 에너지를 획득하는 방식으로 변경되며 장착한 후 수류탄의 과부하 능력이 부여됩니다. 갱생소나기는 이전에 있던 황혼장 수류탄의 쿨타임이 늘어나게 너프했던 것을 삭제했습니다. 그 다음은 타이탄 경이방어구입니다. 얼음 붕괴 외투, 파멸송곳니 경갑, 불타는 걸음의 길, 영겁의 전사 이 종류는 이십이 시즌에 불타는 걸음의 길, 영겁의 전사에 추가하거나 조정했던 데미지 증가 옵션을 더 안정적으로 발휘할 수 있도록 조정될 예정입니다. 얼음 붕괴 외투는 시공 피해로 처치와 시공 직업 능력 사용 시 시공 무기의 보너스를, 파멸송곳니 경갑은 공허 피해와 공허 근접 능력 처치 시 공허 무기의 보너스를, 불타는 걸음의 길은 태양 수류탄으로 처치 시 태양 무기의 보너스를 얻으며 영겁의 전사는 대혼란의 주먹 궁극기 사용 후 전기 무기에 보너스를 줬던 시간이 증가합니다. 에이씨디 반사벽은 기존 능력이 재구성될 예정입니다. 근접 공격을 받으면 방어구 충전을 얻게 되며 충전이 있는 동안에는 받는 근접 공격 데미지가 감소합니다. 근접 데미지를 받으면 방어구 충전을 소모하여 충격을 주는 전기 에너지를 방출하며 소모하는 충전 개수에 따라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신성불길 심장은 기존의 태양 능력 충전 속도 증가를 삭제하고 흑정 관련 기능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궁극기가 충전되어 있을 때의 능력 충전 속도 증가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 다음은 워록입니다. 성상논리는 전멸 후 도착 지점 주변 적에게 일촉즉발을 부여하며 신성차원 궁극기를 사용 중일 때는 전멸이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습니다. 지오맥 안정화기는 이온의 흔적 획득 시 추가 궁극기 에너지를 획득합니다. 신성한 새벽의 날개는 조준 사격으로 처치할 때마다 모든 태양 무기 재장전 기능이 추가됩니다. 겨울의 속삭임은 시공 근접 능력 사용 시 약간의 delay 후 얼린 적이 자동으로 산산조각 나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타이탄 능력 변경사항입니다. 타이탄 높은 방벽은 기본 쿨타임이 칠십 초로 증가합니다. 공허 성체상으로 인한 공허 방벽은 백 초로 유지되지만 피브이피에서 체력이 사백십칠로 감소합니다. 모든 방벽은 최대 체력이 오백으로 감소하지만 피브이이 대상으로는 데미지 감소가 증가합니다. 타이탄의 전기군 천둥충돌은 기본 쿨타임 오백오십육 초로 증가하며 전기상 의식상실은 피브이피에서 근접 보너스 데미지를 삼십으로 감소할 예정입니다. 초월 능력에도 많은 변화사항이 있습니다. 구속에서는 용사를 제외한 피브이이 전투원 대상으로 지속시간 오 초로, 초월 조각, 연속성의 가닥을 착용 시 칠 초로, 용사를 대상으로는 기본 삼 초, 연속성의 가닥 착용 시 사 초로 감소하며 구속된 보스 전투원이 받는 추가 데미지는 육십칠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초월 조각입니다. 정신의 가닥은 직업 능력을 얻는 게이지가 감소되고 처치한 대상의 티어에 따라 다르게 적용됩니다. 일반 전투원은 십 퍼센트, 강력한 전투원과 수호자 대상으로는 십오 퍼센트, 보스, 용사, 미니보스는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세대의 가닥은 피브이이 전투원에게 주는 데미지로 받았던 에너지 회복이 이십 퍼센트로 감소하며 주 무기 유형에 따라 받는 에너지 배수가 조정됩니다. 증식의 가닥은 힘 능력치 십이 부여되고 연속성의 가닥은 기존의 힘 능력치에 십이 부여됐던 것이 삭제됩니다. 지혜의 가닥은 정밀 처치 조건이 삭제되며 고독의 가닥은 무기 유형에 따라 필요한 정밀 타격 횟수가 평균적으로 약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재탄생의 가닥은 적의 티어에 따라 생성되는 섬조 개수가 증가합니다. 초월의 특성입니다. 소형 섬조는 피브이이 대상 데미지가 삼십 퍼센트 증가하며 타래는 생성 제한 시간이 십이 초로, 단절은 피브이에서 대상이 받는 데미지 감소 효과가 삼십 퍼센트로 감소합니다. 갈고리 능력은 항상 다른 근접 능력보다 우선순위에 오도록 변경할 예정입니다. 헌터 초월궁 고개지주자는 데미지 감소가 사십오 퍼센트로 증가하고 공중 공격 사이 정체 시간과 공중에서 강 공격 시 부양하는 높이가 감소합니다. 헌터 초월상 섬조 유령은 지속시간이 십이 초로 증가하고 피브이에서는 체력이 증가하며 처음 발동하고 나서 주변 피브이이 적을 감지하기까지의 시간도 증가합니다. 피브이에서 어그로가 더 잘 끌리도록 조정되며 아군 수호자가 섬조 유령을 대상으로 조준 보정을 받지 않도록 조정됩니다. 워록 초월상 배회자는 타래 파괴 시에도 구속 폭발이 발생하며 피브이이 대상으로 폭발의 반경은 칠 미터로 타래 폭발 데미지가 기존 타래와 동일하도록 증가합니다. 이렇게 경이방어구와 능력 패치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